저는 해남에서 조사료 생산하고 있는 김명선입니다. 웰거, 맥켈, 아이바이오, 뭐 퓨전 다 써봤죠. 필름 바인딩으로 해놓으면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모양이 무너지지가 않죠. 벌어지지도 않고, 또 그것도 있고 풀을 많이 하다 보니까 풀 같은 경우는 필름값이 세이브가 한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까지도 세이브가 가능하죠. 왜냐하면 서른두 바퀴, 서른여섯 바퀴 감을 거 스물네 바퀴 정도만 감으면 되니까 거기에서 이제 필름값이 많이 절약이 되죠. 항상 볏짚까지 하면은 한 만 이천 개에서 만 오천 개. 네, 체인은 한 번도 안 갈았어요. 아니요, 아니요. 네트는 한 번도 안 써봤고, 볏짚, 풀 다 필름 바인딩으로 했는데, 이제 올해 볏짚부터는 네트를 써볼 계획입니다.
네트 규격이 돼서 단가적으로 비교를 해봐도 풀은 필름 바인딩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볏짚은 네트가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걸 찾아보고 있었죠. 이게 필름 바인딩 겸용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해서 그냥 바로 구입을 하게 됐고, 막상 써봤더니 풀은 확실하게 가격 면에서 절약이 돼요. 훨씬 많이 절약이 돼요. 왜냐면은 필름으로 겉에를 먼저 감아주기 때문에 풀이랑 똑같이 세팅을 해도 랩이 덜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네트로 했을 때는 이랬든 저랬든 더 많이 감아줘야 되니까 랩을 훨씬 더 많이 소요를 하고, 그래서 필름 바인딩으로 감을 수 있을 만큼 맥심을 감아놓고 써도 차이가 없다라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. 필름 바인딩을 하게 됐죠. 랩 들어가는 거 내가 백이십 몇 개를 까고 wrapping기가 따라와서 이제 다시 또 wrapping을 해가지고 나중에 나온 토탈 개수를 보면 기존에 썼던 랩보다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절약되는 것 같아요.
어, 절약이 되셨어요.
네, 절약이 돼요.
네트 쓸 때보다 랩으로 쓸
네, 네트 쓸 때보다 훨씬 더 절약이 돼요. 삼분의 일 정도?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, 볏짚 할 때는 무조건 네트 써야죠. 그래서 이 기계를 선택하게 됐어요.
올해 풀치고는 되게 잘 말랐거든요.
곰팡이 난 게 하나도 없네요.
네. 생균제를 쓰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이 그 공기를 굉장히 잘 막아주는 것 같아요. 일반 네트로 했을 때보다 훨씬 더 품질이 더 괜찮아진 거를 느끼고 있어요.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. 테더 작업을 안 한 거거든요.
아.
테더 작업을 안 했고 건조 일수는 사 일 정도 돼요. 어, 풀량이 안 나온 것도 아니고 어, 일 헥타에 서른일곱 개, 서른다섯 개 정도 나왔는데 올해 상태들이 이러더라고요. 네트를 썼을 때는 그래도 살짝 수분기가 있는데 얘네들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훨씬 더 공기가 잘 막아지니까 발효가 더 잘 되는 것 같고, 공기만 찾아내도 상태가 이렇게 좋아 버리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